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2022년 4월 20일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 셀트리온을 좋아하는 남자, 서회장이 존경하는 남자가 오늘 읽어줄 내용을 말하기 전에, 자, 오늘 외국인의 매도가 너무 많습니다. 2021년 12월 29일 이후 2,900억이 나온 거는 오늘 처음이고요. 역대 두 번째 순위에 올랐습니다. 너무 많은 매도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전 종목이 사실상 이 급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1.2%, 1.4%, 1.4가 떨어진 게 안도의 한숨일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야기할지는 오늘 장중에는 플러스권을 내다가 지지캔들을 보이다가 장 후반권 돼서 계속 밀리고 있는데, 어찌 보면 오늘 코스닥 거래소, 자, 코스닥은 2.5%, 자, 셀트리온은 코스닥의 이 전체적인 이 시장 분위기와 좀 동조한다는 느낌이죠. 오히려 더 거래소 종목이지만 코스닥의 바이오 헬스케어의 분위기를 따라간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4,900억의 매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로 인해 가지고 셀트리온도 오늘도 양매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뿐만 아니라 현대차, 기아차, 카카오, 네이버까지도 음봉을 모두 다 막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읽다 보니까 재미나게 좀 읽어드려야 되는데, 그래도 지금 음봉이 나오곤 있지만 역배열에서 나오는 음봉은 아니고요. 정배열에서 밑에서 대기매수가 따라오는 이평선 매도이다 보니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은 시가총액에 있는 웬만한 종목들은 모두 다 역배열이다 보니까 오히려 더 지금의 음봉이 다른 여타의 시가총액 20조에 가까운 코스피의 상위 20개 종목 중에서 10개 종목은 오히려 더 오늘의 음봉이 저항이 되는 음봉이기 때문에 같은 음봉이지만 좀 성격이 틀리다. 오늘의 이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튀르키예 처방액 10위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뉴스에 따르면 지난해 튀르키예 의약품에 가장 많이 판매한 제약바이오 기업 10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는 전 세계 매출 1위 화이자보다도 많이 판매했다는 이야기로 일종의 복제약이라고 볼 수 있는 바이오시밀러만의 신약을 다수 보유한 글로벌 빅파마의 기업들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것입니다. 튀르키 시장에서의 시장의 점유율은 역시 램시마가 51%, 그리고 호주마가 71%, 트룩시마가 76%, 오리지널 의약품보다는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걸 일단 보게 되면요. 자, 어딜 가나 세계 최고의 명성을 잊혀지지 않는데 셀트리온 세계 첫 바이오시밀러를 보인 업체인 만큼 바이오시밀러 시장 내에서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터키 뉴스나 유럽의 시장 점유율만큼 미국 시장에서 성공한다면 매출 10조의 바이오시밀러가 국내에서 탄생할지도 모르는 일이겠죠. 그러나 오늘 제가 이렇게 긍정적인 뉴스를 또 읽어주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이 뭐 희망 고문, 희망 회로, 교체 매매 여러 가지의 여러분들 때를 놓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오늘의 1.5, 1.4, 1.5의 이 음봉은 어찌 보면 오늘 지지 캔들이 나서 돌아갈 수 있는 자리인데, 좀 때가 좀 잘못 잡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오늘 코스닥 시장에 마이너스 4,900억의 매도 물량이 나왔고, 지금 현재 3시 14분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에 그나마 좀 돌렸지만은 V자 급등이 났지만은 하방의 압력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더 전 저점을 계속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3,300억의 매도 중이다 보니까 전 종목뿐만 아니라 시가총액이 높은 순서대로 오늘은 외국인의 매도가 집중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음봉이 나옵니다. 그래도 마지막 하나의 긍정적인 이야기는, 자, 12선 깨졌지만은 따라오는 선이 전부 다 또 대기 매수기 때문에, 자, 하루만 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개파락의 양봉 아니면 지지캔들, 양선, 도치, 팽이 요런 선에서, 자, 명망치도 괜찮고 망치도 괜찮고요. 모든 캔들이 어떻게 나오든 양봉의 캔들이 나와서 지지캔들 돌리는 자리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거운 마음에서 찍다 보니까 저 또한 여러분들 신나게 또 읽어드리지 못한 점이 있어가지고 정말 죄송하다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의외로 빨리 일어날 가능성도 높습니다. 오늘 외국인의 4,900억 매도에 전 저점에서 지금 이 3,200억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전 저점에서 대기 매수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오는데, 한 번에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하게 되면 사실상 외국인에 더 이상 매도할 게 또 없죠. 자기들도 사야 됩니다. 자, 외국인이 18일 날 외국인이 1,200억, 그리고 19일 날 1,200억, 그리고 오늘 4,900억 저점을 찍고 지금 3,200까지 줄었다면 단기에 6,500억에서 7,000억을 매도했다면 사실상 코스닥의 거래소에 비해 7분의 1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은 전저점에서 대기 매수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많이 사야 됩니다. 자, 거기에 있어가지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을 먼저 담겠죠. 그 후로 셀트리온도 같이 물량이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힘이 없는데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힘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힘은 빠지는 날이지만은 여러분들 하반기는 잊지 마시고요. 셀트리온은 오히려 더 긍정적인 시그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요. 내일도 힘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